안녕하세요. 코드네임 Shin입니다. 이번에 신맵이 세 개 나왔죠. 네모 장난감 선물 공장 빌드 강좌를 해보려고 합니다. 난이도가 별 세 개라서 쉬울 줄 알았는데 별 네 개 줘도 될 만큼 어렵더라고요. 실수하면 잡을 수 없는 거리 차이가 나는 구간들이 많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영상을 보고 빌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선물 공장에서 중요한 구간이 몇 개 있는데 시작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 커팅으로 하나를 모으는데 평소랑 다르게 빨리 드리프트를 시작하죠. 그리고 아웃으로 빠진다는 생각으로 드리프트 해줘야 합니다. 선이 있는 곳에서 드리프트 해주고 하나 모이면 부스터를 바로 써줍니다. 순부를 쓰고 부스터를 쓰면 다음 라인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부스터를 쓰고 다음 코너에서 투드립 해줍니다. 게이지가 다 안 모였으면 역방향 게이지로 모으고 다음 드리프트 해주고, 게이지가 다 모였다면 그냥 끊고 드리프트 해주면 됩니다.
여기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탄력입니다. 투드립 후 자리를 잡고 바로 드리프트를 해서 탄력을 챙겨줘야 합니다. 그러면 가속이 잘 붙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기술이기 때문에 탄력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시다면 안전하게 끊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난감 선물 공장은 다른 맵보다 난간이 뚫려있는 구간이 많은데요. 피씨카트랑 다르게 카러플은 차체가 기울어지면 다시 돌아오지 않고 밀리다가 R키가 됩니다. 탄력을 주려고 할 때 밀리기 때문에 기울어져서 차가 돌아가면 유저들과 엄청난 차이로 멀어지니까 최대한 조심해주세요. 여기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쭉 끌어서 최대한 가속을 챙긴 상태로 공중에 뜨기 직전에 자리를 잡아줍니다. 그래야 가속을 받은 상태에서 점프를 길게 할 수 있습니다. 내리막길이라 게이지가 잘 모입니다. 저는 하나만 모았는데 순부를 계속 써가면서 빌드를 맞추셔도 되고 안전하게 두 개 모으셔도 됩니다. 첫 지름길입니다. 여유있게 첫 드리프트 해주고 타이밍 맞춰 투드립 넣고 반대키로 자리 잡고 끌어주면 됩니다. 끌기가 어려우시면 안 끌어주셔도 됩니다. 여기는 빌드가 두 가지인데요. 피씨에서는 안쪽이 무조건 느리기 때문에 아웃으로 가는데 카러플은 시스템을 잘 이용하면 비슷하거나 더 빠르기도 하더라고요. 먼저 아웃으로 가는 방법은 대저택 계단 빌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첫 드립을 아웃에서 더 깊게 해주셔야 합니다. 착지 후 투드립도 깊게 해주세요. 대저택과 마찬가지로 반대키로 자리를 잡아주세요. 투드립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탄력 있게 가고 안 가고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아웃으로 탄력을 못 살리시겠다면 in으로 가는 제 빌드를 한번 써보세요. 우선 영상을 한번 보시죠. 투드립을 하면 감속이 됐을 때 돌아가는 현상을 이용한 겁니다. 투드립하고 뒤로 밀릴 때 벽의 밖에서 튕겨나가고 바로 투드립 해줍니다. 왼쪽 두 번째 칸 정도에서 in으로 세게 투드립을 넣어줍니다. 투드립 간격을 좁게 해주세요. 방향키와 드리프트를 계속 눌러주세요. 착지 후 투드립 해주시면 됩니다. 이 빌드 잘만 연습하시면 랭킹전에서나 타임어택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대신 in으로 가는 빌드는 부스터가 하나 부족합니다. 여기서 쭉 끌어주셔야 하는데 부스터를 두 개 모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끌고 순부 쓰셔도 됩니다.
아웃으로 가는 빌드를 썼을 땐 그냥 쭉 끌어주세요. 이 구간도 실패하면 끝이라고 봐도 됩니다. 우선 어택에서 쓰는 빌드는 최대한 인코스로 two 드립 해주고 반대로 쭉 끌어준 다음 부스터 존 앞에서 커팅으로 끊고 자리를 잡아준 뒤 다음 부스터 존을 타자마자 부스터 쓰면서 오른쪽으로 드리프트 해줍니다. 그러면 점프가 되면서 하나가 모이고 착지 드리프트까지 해주면 두 개가 모입니다. 우선 two 드립 구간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도 바로 떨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 인코스로 파거나 인코스에서 차가 약간이라도 뒤집어지면 자리를 못 잡습니다. 그대로 끝나니까 적당히 파주세요. 부스터 존을 타는 팁은 끌기를 할 때 넓게 돌면서 차체를 부스터 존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커팅으로 자리를 잡을 때 차체 방향은 가려는 곳과 최대한 구십 도가 되게 해줘야 하고 부스터 존을 밟는 위치는 안쪽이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리를 잡을 때 아웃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부스터 존은 무조건 왼쪽을 밟아야 합니다. 중앙을 밟으면 가속이 안 붙으면서 벽에 박습니다. 다시 천천히 보시죠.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에 설명을 천천히 돌려보면서 많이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아웃에서 인으로 끌어주고 바로 이어서 반대로 드리프트를 해줍니다. 원통을 타야 하는데 왼쪽에서 타주시고 앞으로 가면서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착지하고 라인이 좋습니다. 여기 박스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타이밍을 모르면 인코스로 갈 수가 없습니다. 원통을 타기 시작할 때 인코스로 갈 수 있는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어택 라인으로 제대로 오신 분들은 사십일에서 사십이 초가 될 거예요. 사십이 중반까지는 인코스 타주셔도 됩니다. 사십이 후반은 좀 위험합니다. 끝에 가서 걸릴 수도 있어요. 사십삼 이후부터는 그냥 무조건 아웃으로 돌아주세요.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오른쪽 키를 누르고 인으로 끌어주면 됩니다. 선물 박스 타이밍 계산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아웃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기록 차이가 많지는 않으니까 편하신 방법으로 해주세요.
거의 다 왔는데 맨날 여기서 떨어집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구간인데요. 방법을 알면 쉬운 구간입니다. 전 코너들부터 살펴보면 아웃에서 드리프트 넣어주고 투드립 해줍니다. 여기도 투드립을 해주는데 유턴 끌기 하지 마세요. 왼쪽에 붙어서 최대한 감속이 안되는 게 중요합니다. 투드립 후 커팅으로 자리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진입해주세요. 그냥 일직선으로 가면 떨어집니다. 그리고 투드립하고 게이지가 약간 안 차도 괜찮습니다. 점프 드리프트 하면 채워집니다. 다시 천천히 보시죠. 투드립하고 오른쪽으로 가면서 점프 드리프트로 하나 모아주고 착지 드리프트까지 해주면 됩니다. 투드립 해주고 반대로 탄력 주며 투드립 해줍니다. 부스터 존을 타고 투드립 해주세요. 부스터가 부족하면 순부를 쓰고 부스터는 쓰지 마세요. 여기서 써버리면 부족합니다. 착지 후 부스터를 써주시면 됩니다. 연습하면서도 쉽지 않은 맵이었습니다. 맵의 숙련도가 필요하고 실수하면 끝나는 구간들이 많아서 긴장을 하게 되는 맵이네요. 랭킹전에서도 곧 나올 맵이니까 연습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일 분 십오 초 찍는 빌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 장난감 선물 공장 빌드강좌를 해봤습니다. 곧 랭킹전에서 나올 맵이기 때문에 꼭 연습하셔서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